형님은 뭐 먹은데?
나는 가리고 있나?
정조?
나도 와인 한잔 해보자.
됐어. 원래 물이 있으면 된게.
나도 그럼. 어이구야.
이거 와인 졸라 비싼 거야.
그래?
어?
어.
진로?
아, 이천이백 원짜리.
<laughs>
<laughs>
진로, 진로 와인.
진로에서 나온 와인 이천이백 원이더라.
음.
제일 싸더라, 그래서. 그래서 혹시,
사진 사진 찍고 일로 와봐.
아, 전에,
혹시나 무슨 맛인가 싶어서.
아니, 전에 나도 먹어봤는데, 물만해.
짠, 짠, 사진, 짠.
이천이백 원짜리 와인이 얼마나 맛있을까.
아이, 여기도 사진 짠하게 빨리 찍어.
여기서 저 불을 보고 찍어라.
아, 좀 뭐? 이것도 찍었지.
아니.
응.
달달하네.
여기다 플라스틱 와인잔 갖다 놔야 되겠다.
달달하네.
럭, 럭셔리하게.